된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네, 바로 이거 찍을게요.
밤이 되고 있어.
빨리 자자. 같이 눕자. 빨리 들어와.
알았어.
잠만, 너 빠져봐봐.
잠깐만 들어갔고. 나 누웠어.
짠. 그래서 빨리 눕자.
일어났다.
야, 안녕. 야, 나 돌곡괭이 줘.
알았어.
일단 쓸데없는 건 넣자.
모르고 여기에 내가 먹고 넣을게. 보상 상자에 넣었어.
넣었어? 야, 우리 다이아 곡괭이는 아껴 쓰자.
또 이것도 넣고. 잘못 넣은 게 있어. 맞다, 너 괭이 있니?
우와. 괭이? 내 농사 짓게?
응.
잠만.
나갔자.
괭이야 만들면 되지. 만들었어. 아니야, 농사는 이렇게 짓는 게 아니야. 흙 한 개 더 캐야 돼. 아니야, 내가 캘게.
알았어. 난 저기 있는 닭이나 잡아야겠다.
오.
좀 잔인한가?
우리도 닭을 먹는데 뭐. 근데 우리 누나가 뭘 먹었었지?
가고 있어?
응. 열심히 하고 있어.
맞다. 나는 화살 만들어야 되는데.
야, 씨앗은 내가 구할게.
아무 사실 찾아보면 나오잖아.
오, 한 개 벌써 나왔어. 한 개 나왔네. 역시 우리 운이 좋아.
나 흙 더 심을까? 왜 이렇게 해?
왜 이렇게 많이 안 나오지? 이제 두 개 나왔어. 오, 세 개째. 오, 네 개.
난 괭이나 만들어야지. 나도 괭이 좀 만들어야겠다.
안 돼, 내가 만들었어.
아니, 나도 쓰게.
같이 쓰는 거야. 같이 써.
알았어.
일회용이 낫지. 와, 7개 구했다.
진짜?
한 개만 더 구하자. 근데 왜 마지막 한 개가 안 나오지?
왜 흙 많아? 근데 나 이 가공된 나무는 짝대기로 다 만들까?
네, 일단은 네, 마칠게요.